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항상 그대로이며 같은 것을 유지하는 것도 없다. 세월에 적응하면서 동화되는 게 현실이다. 내가 동화되는 과정에서 불편한 것들이 더 많아 보이는 게 세상인 듯하다. 그래서인지 나도 모르게 눈살을 찌푸리거나 눈을 감고 외면해버린다. 그러나 외면이 답이 아닐 때도 있다. 불편한 것은 눈을 감고 회피하면 되지만 이상하게 소리는 통제하기 힘든 것 같다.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소리와 정보, 거짓된 이야기가 내가 올바른 선택과 결과를 만드는데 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 그래서 더 체크하고 고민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과정의 연속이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반복된 습관들이 어떻게 형성되었느냐가 결정의 판가름의 속도를 올려주는 듯하다. 습관을 형성하는 것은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그 과정 속에서 불편한 것과 귀찮음이 공존하기도 한다. 한 예로 나는 마스크를 쓰는 것이 불편했다. 그랬던 과정을 원하지 않았지만 생존이라는 맥락에서 편안함을 찾아 익숙함으로 정착해버렸다. 그만큼 습관은 무섭다. 아무리 불편한 것도 학습하고 지속하면 내 몸의 일부가 된다. 습관은 좋은 습관과 나쁜 습관이 있는데 좋은 습관은 형성 과정이 고통과 노력이 필요하고 나쁜 습관은 나의 게으름을 통해 나도 모르게 내 몸의 일부가 되어버렸다. 내가 어떠한 습관을 형성하느냐가 급격히 변화하는 세상에 일보 진보, 후퇴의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는 것을 항상 느끼고 있다. 이런 변화에 나의 습관이 경쟁을 이길 것인가가 아닌 지금보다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내가 되길 바란다.